어느 2인 병동실.
퇴, 이게 뭔 사과야. 됐고 일로 와요. 사진 찍어서 SNS에 올리게. 웃어. 다 늙어가지고 사진도 못 찍겠네. 갈 테니까 알아서 집에 와요.
옆에 병문안 온 가족들을 바라본다.
어머님, 다 나으시면 우리 가족여행 가요. 사랑합니다.
됐고 얼른 가.
화목한 가족은 병문안을 마치고 돌아간다.
언니는 진짜 복도 많아요. 며느리 둘이 서로 챙기겠다고 난리네. 보기 좋네요.
저도 애 많이 썼어요. 며느리들 내 편으로 만드는 거 진짜 어려워요. 내 자식들보다 며느리들을 내 딸이라 생각하고 늘 먼저 챙겨줬거든요.
그 얘기를 들은 시어머니는 생각에 잠긴다.
어머니, 저 왔어요.
아니, 우리 아들은 못 배운 여자랑 결혼해가지고 거기다 딸까지 낳았잖아. 거기다 요리도 내가 해주면 맛있게 먹어요. 돼지도 아니고 자기가 요리할 생각은 안 하나.
그 얘기를 들은 며느리는 아기를 안고 자기 방으로 들어간다.
흥, 들은 게 있으면 깨달은 게 있겠지. 주제를 알아야 할 거 아니야?
반대편 시어머니 가족은 달랐다.
나왔다.
어머님, 죄송해요. 오시는 거 알았는데 남편이 일찍 나가서.
죄송은 뭔 죄송? 당연한 거 아니니? 방에 들어가서 눈 좀 붙여라.
아니에요, 제가.
시끄러워. 너가 지치면 애기도 힘들어. 빨리 쉬어. 안 그러면 화낸다. 아들놈 오기만 해봐라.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랑 딸을 고생시키고 못난 놈.
이뿐만 아니라 임신했을 때도 큰 며느리와 차별 없이 사이좋게 사이가 늘 좋았고, 반면 못된 시어머니는 늘 서로를 차별하고 누가 더 자기한테 잘하나 경쟁시켰다.
며느리들한테 못되게 굴면 나중에 아들 없을 때 버려지는 거예요. 며느리들한테 잘해주면 두 딸이 더 생기는 거잖아요. 차별 없이 따뜻한 마음으로 진심으로 대해주세요. 그들도 누군가의 자식 아닌가요?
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은 법이다. 차별 없이 사람을 대하겠다면 구독과 좋아요.